안녕하세요, 케니스팀장입니다. 이번엔 free transition, 즉 무료로 얻을 수 있는 transition을 알아보겠습니다. 우선 레온 에프엑스입니다. 레온 에프엑스의 무료 사이트가 따로 있죠. 유료 사이트와 접속 주소 자체가 다릅니다. Free라고 써져 있는 것들이 가득합니다. 마음에 드는 걸 고르시면 이렇게 preview를 볼 수 있죠. Get it now를 눌러 가격을 확인하고 체크아웃합니다. 파이널컷 용인지 확인해서 다운로드하면 끝! 언제나 구매하려는 효과가 어떤 프로그램을 지원하는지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잠깐 유료 사이트도 살펴보겠습니다. 구매하고 싶어지는 멋진 효과들이 있습니다. 직접 눌러서 확인하시면 그 효과를 알 수 있지만 잠시 말씀드리면 TITLE은 제목, lower third는 자막, CALLOUT은 한 점을 따라다니는 표시선, TRANSITION은 전환효과, LUT은 색상 조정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. 계속해서 모션 브이에프엑스입니다. 제가 무척 좋아하는 사이트인데요. 모션, 파컷 플러그인, 애프터이펙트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. Free를 보시면 무료 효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홈페이지가 굉장히 화려하게 만들어져 있어서 약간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. 이 사이트는 각 효과에 커서를 가져가면 preview 팝업이 뜹니다. 물론 들어가서 볼 수도 있습니다. 꼭 지원하는 프로그램을 확인하시고요. 데모 버전은 효과 적용 시 데모라고 크게 나오기 때문에 어디까지나 구매 전에 확인해보는 수준으로 바로 사용하시기에는 부적절하다는 걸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. 마음에 드는 상품을 카트에 담아서 여기 카트를 누르시고 컨디션을 동의, 그리고 체크아웃 하시면 이제 다운이 가능합니다. 다음은 픽셀필름스튜디오입니다. 메뉴에 무료 제품을 보시면 되지만 LUT 두 개뿐이라서 추천해드리진 않습니다. 하지만 여기에 유료 효과들은 높은 가격만큼 뛰어난 quality를 자랑하기에 굉장히 구매하고픈 충동이 느껴지실 겁니다. 이 모든 것들이 drag and drop만으로 이루어진다니 정말 놀랍죠. 하지만 이것들은 결국 효과를 가미해줄 뿐 멋진 영상은 상상력과 그걸 보여주는 원본 소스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끝.